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3월 8일 저녁 9시 7분입니다. 구독자분들 방송이에요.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은 뭐 기존 관점 그대로 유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비트코인부터 좀 보면 1시간 봉으로 좀 볼게요. 어저께 여기 요 자리지, 요 자리. 잠깐만. 자, 이 자리 돌파 여부가 좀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뭐 간당간당 하면서 <laughs> 일단은 돌파를 한 모습이다. 자, 이거 돌파하면은 제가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 말씀드렸죠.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 관점을 좀 유지는 하는데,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크게 해볼게. 자.
자, 이제 비트코인인데 지금 요 추세였죠. 요 추세. 요 추세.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전고 부근이고요. 자, 그러면 일단 비트는 여기 크로스되는 요 지점까지는 일단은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죠? 현재로서는 그래요. 예, 현재로서는. 예, 정리되셨죠? 일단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올라와도 일단은 여기까지는 열려 있다. 그렇게 좀 보여지고, 돌파 못하면은 내려오는 겁니다. 이거 돌파 못하면 요런 식으로 해서 만들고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돌파를 해야 되겠지. 이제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는 뭐 이제 얘들 맴이니까. 1시간 차트로 보면은 자, 이제 요 자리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자, 이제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여기까지 갔다가 만약에 내려왔는데 여기서 지지가 나와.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타고 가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그럼 얼추 뭐 1억 한 200 얼마까지 가는 거고, 만약에 이걸 돌파 못했다. 그러고 올라갔는데 내려왔어. 근데 이탈을 했어. 되돌림 나왔는데 못했어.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예. 현재는 이 두 가지 관점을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비트코인은 말씀을 드리고, 알트는 좀 약간 다르다. 예, 알트의 상황은 좀 다르다. <clears throat> 걔는 비트코인이고, 시바이누는 <clears throat> 잘 가고 있죠. 근데 시바이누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고점 이렇게 한 파동 올리면 아직 조금 뭐 남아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지금 딱 요 자리네. <clears throat> 근데 거래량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 시바이누 관점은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은 뭐 기존 관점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뭐 리플은 뭐 딱히 뭐 볼 게 없고, 이더리움 클래식, <coughs> 비트코인 좀 간다고 했는데 좀 가네요. 그죠? 비트코인 골드, 피르마 또 좀 살짝 살짝 제가 언급해드렸죠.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자, 이건 이거고, 플로키. 자, 플로키도 요 박스 살짝 돌파했네요. 한 박스 더 올리면, 그리고 중심가. 요 정도 부분에서는 한번 저항이 좀 나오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아니면 여기. 그렇게 참조하시면은 될 것 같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이 솔라나하고 뭐 아이콘하고 요거를 좀 봐달라고 하셨는데, <clears throat> 솔라나는 그냥 지금 상승 추세 계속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솔라나. 일단 여기를 돌파하고, 그죠? 이게 전고였는데 여기서 돌파하고 하나, 둘, 세 번 지지 확인하고 지금 가고 있잖아. 예. 더 간다. 솔라나는 더 간다. 여기 가겠네요. 예. 여기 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갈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또 뭐 있었냐? 아이콘.
아이콘은 좀 하락하고 있네. 아이콘은 이제 여기만 돌파해주면 되죠. 예, 여기만. 1차, 2차, 지금 3차 저항 이제 확인한 겁니다. 예, 여기 뚫으려고 확인한 거야, 지금. 한번 확인해 줬고, 뭐, 이렇게 흔들렸다가, 돌파 나오면, 쭉 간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단기적인 거는 뭐, 요 정도 보면 되겠죠. 요 정도. 한 1300원대 정도. 4, 32. 한번 3배 정도는 나오겠네요. 얼추 300% 정도. <clears throat> 아이콘 이렇게 봐드릴게요. 그 다음에 쿼크체인. 쿼크체인도 뭐 동일한 관점이죠. 예, 한번 찔러 봤고, 여기죠, 여기. 요 고점까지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40원대, 한 2배 정도 나오겠네요. 거기까지는 간다. 됐죠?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비트코인은 지금 여기 와 있잖아요. 여기. 근데 얘는 지금 여기 있잖아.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아마 흔들흔들 하면서 뭐 그럴 때 얘네들은 아마 갈 겁니다. 순환매로. 아직 안 올라간 애들. 그렇게 보여지고, 그러니까 아직 안 올라간 애들을 지금 사실은 봐야 돼. 딱 봤을 때. 피르마 아직 안 갔죠. 이캐시는 좀 살짝 갔다 왔는데 더 가는 거죠. 아직 안 간 애들을 잡아야 돼. 안 간 애들. 딱 봤을 때. 얘는 아크는 이제 여기, 이제 여기. 여기를 이때 돌파하면서 여기까지 갔잖아. 그죠? 자, 요렇게 우리가 잡아서 요렇게 올리면 얼추 여기까지 간 거야. 갔다가 눌림 나왔다가 지금 조정 나왔다가 다시 시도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지금 안 간 애들을 찾자. 모스도 안 갔네요. 그죠? 모스도 이제 가려고 이제 폼 잡는 거야 지금.
<clears throat> 이해되시죠? 썬더코어도 안 갔네요. 그냥 안 간 거야 지금. 얘들 이제 간다니까. <clears throat> 얘네가 다 가야 끝난다. STP도 그렇고 이제 가려고 이제 폼 잡는 거죠 지금. 자, 알파쿼크도 그렇고. 자, 요런 거를 찾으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금 불러드린 이 코인들은 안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 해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메이저, 좀 더디게 움직이더라도 메이저. 왜냐? 그냥 안전하니까. 그리고 이제 잡코인들은 아주 소액으로, 잡코인들은 아주 소액으로만 해요. 그냥 짧게 먹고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파동 딱 먹고 나오는 거야. 그냥 기계적으로. 계속 존버하는 게 아니라. 근데 메이저들은 올라갔다 떨어져도 내가 존버해도 괜찮아. 어차피 다시 해서 가니까. 근데 잡코인들은 제가 이 개런티를 못하죠. <laughs> 어? 죽을 수가 있어. 잡코인들은 이제 개런티 못한다. 그다음 메이저는 안전하니까 여기에 거의 한 7, 80%의 비중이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 이제 밈코인 하고 잡코인에 그걸 가지고 이제 여기서 트레이딩으로 이제 승부를 보는 거죠. <clears throat> 얘네들은 왜냐면 놔두면 어차피 가니까. <coughs> 그러니까 막 상폐당하고 이런 것도 나올 거예요. 잡코인 중에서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상폐되면 어떡해. 이런 거 something, 어? 이런 거 무섭다고. 그러니까 한번 꼬라 박으면 답이 없는 거야. 상폐되면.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예. 나도 뭐 계속 이렇게 가는 것만 하고 싶은데 <laughs> 그럴 수가 없어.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코인들은 제가 추천하는 코인이 아니고, 아까 솔라나하고 아이콘하고 쿼크체인은 우리 구독자분이 한번 봐달라고 해서 봐드린 건데, 제가 말씀드린 그 구간까지는 갈 거예요. 예. 그리고 거기에서는 좀 종목 스위칭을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다른 걸로 메이저로. 자, 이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캐리 프로토콜도 가겠네. 그죠? 이 새끼도 양아치네. 이 새끼도 갈 때는 요렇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플로키는 모르겠어요. 예, 플로키는 얼마까지 갈지 모르겠어. 언제 부러질지. 이건 뭐 내가 신이 아니야. <laughs> 어? 신이 아니야. 내가 몰라 이거. 각자 알아서. 자, 그리고 멤버십 회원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얼른 들어오셔서, 예, 같이 관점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바이누. 시바이누도 뭐 끝난 거 아니죠. 자, 오늘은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러면 돈 못 벌어요. 예. 오히려 더 못 벌어 그게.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안 가더라도 그냥 기다리세요. 그냥. 그리고 우리 그 멤버십 회원분들 그 뭐냐 프로젝트 코인들은 그냥 냅두시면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돼 그냥. 그것들은 시작도 안 했어. 사실은 계속 사야 돼 지금. <laughs> 그것들은 떨어지면 떨어질 때마다 사야 되는데, 우리 현금이 없잖아요. 네, 우리는 현금이 없어. 사실 현금 거지야. 다 코인에만 있어서 다 현금 거지죠 지금. 자, 아무튼 뭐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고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 방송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영상 하단에 멤버십 회원 가입 버튼 있으니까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고, 또 뭐냐 궁금하신 거 보유 종목 중에 궁금하신 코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구독자분들 방송할 때 제 관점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0% 맞고 틀리고 이런 건 없어요. 그냥 그렇게 보여진다라는 뜻이지 개런티를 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하지만 좀 높은 확률로 기술적 분석에 의한 어떤 관점이니까 참조하시면 도움은 되실 거다. 요렇게 정리할게요. 얘는 일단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전고를. 그러기 전까지는 그냥 이 안에서 비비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 자, 이렇게 정리하고 오늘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